아, 트랙이 끊어지고 있어. 어, 트랙이 완전히 끊어져 버렸어.
나만 믿어. 바람바람 퍼펙트!
선생님, 전 도저히 못 보겠어요.
힘내라.
배터리 방전이 너무 빨라.
하지만 나한테 이 방법밖에 없어.
모터 온도 상승. 이대로 가다간 타버릴지도 몰라.
바람바람 조금만, 조금만.
일 번 모터 작동 불가능. 힘이 떨어지고 있어.
롬칩의 비밀.
음, 드디어 여기서 끝나버리는군.
동력이 자동 시스템으로 바뀌었어. 하지만 모터 한 개로는 출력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
안 되겠다, 담비야. 마지막 피트에서 모든 걸 걸어보자.
마지막 피트에서요?
마지막 피트에서요? 아빠, 어디서부터 고쳐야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부서졌어요.
다른 건 포기하고 터보에 모든 걸 걸어보자.
터보예요?
필요 없는 건 다 떼어버리도록 해라.
어? 카메라까지 떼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미안해. 무게를 줄이려면 어쩔 수 없어.
이래가지고 어떻게 조정하라는 거예요?
걱정 마라. 라이니아가 도와줄 게다.
알겠어요. 다크 어벤져는 어디까지 갔지?
전체 코스의 팔십 퍼센트를 통과했어.
다 돼가. 조금만 기다려. 됐어. 출발해.
좋아, 여기서 죽을 순 없어. 난 장가도 못 갔다고. 바람바람 터보!
잘 들어라. 이제 남은 건 터보밖에 없다. 터보를 연속적으로 사용해서 다크 어벤져를 따라잡아.
알았어요.
급커브야. 각도 백십 도, 반경 십, 기울기 십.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지금이야.
브레이크 턴!
비가 그쳤어요.
나도 배터리가 떨어졌군. 배터리 갈 준비를 해라.
이미 모든 피트를 지났는데요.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아이, 아이, 아이.
어, 부터스가 트랙에 멈췄어.
배터리를 갈고 있어. 기회야, 여기서 제쳐!
알았어!
자, 어서 서둘러!
아직도냐?
됐습니다.
어, 실패했어.
그래, 그렇게 해야 나도 할 맛이 나지.
바람바람 스핀!
파란바람, 전체 코스 구십오 퍼센트 돌파. 이제 마지막 직선 코스야.
좋아! 여기서 승부를 내자! 바람바람 터보!
이런 부스터가...
어, 안 돼!
웬 폭발이냐?
왜 글쎄요?
이 나쁜 바이러스 녀석, 정의의 화살을 받아라! 어? 아니, 다크 어벤져?
헌터 K.
아주 잘 됐군. 니놈들을 아주 한꺼번에 없애주겠다!
헌터 K, 방해하지 마.
받아라, 셔럽 메로우!
헌터 K, 게임이 끝나면 그 다음에 상대해주겠다. 이 게임만은 방해하지 마라.
힘없는 소리 하지 마라!
못 들으는 거야, 어서 막아!
어서 어서들 막어!
음. 뭐야, 그깟 화살도 못 맞고!
원래 짧은 걸 어쩌겠어요.
저 녀석은 분명히 게임을 방해하고 있는데 왜 벼락을 맞지 않는 거야?
모르셨어요? 저 녀석은요, 헤드의 아들이잖아요.
헤드의 아들이라고. 그게 뭐가 어쨌다는 거냐? 세상 무서운 걸 보여주겠다.
세상 무서운 걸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요. 일단 여기서 나가시죠.
지금 나보고 도망치란 얘기야?
아유, 그게 아니라 이곳에서 싸우는 건 아주 불리합니다. 우리 실력을 발휘하려면 전투 게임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에, 다 이겼는데.
자, 너도 받아라! 시어럼 메로우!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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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도시! 누가 이 사람 좀 말려줘요!
두고 보자, 헌터 케이.
비겁하게 도망을 치다니! 어? 스캔.
스캔이요? 아이, 전 스캔이 아닌데요.
응? 스캔이 아니라고? 맞아. 이 아이 너무 어려. 하지만 너무 닮았어. 그럼 넌 대체 누구지?
저요? 전 라인에어요.
라이네요. 기다려줘. 널 위해 바이러스를 잡아오겠어.
어, 누구지? 전혀 낯설지가 않아.
음.
다크어벤저는요?
소문에 의하면 전투 게임에서 헌터케이랑 한바탕 붙었다고 하는데 그 뒷소식은?
시전, 다크 어벤져가 또 온다면 어쩔 셈이야. 헌터케이가 온다는 보장도 없는데 말이야.
헌터케이가 다크어벤저를 막을 순 있어도 예정된 시간을 막을 순 없어요. 더구나 정신이 이상해진 헌터케이를 믿을 수도 없고요.
하긴 우리한테 시간도 문제였지.
캐피맨, 시간이 얼마나 남았죠?
이십삼 일하고 여섯 시간 삼십구 분입니다.
선생님, 지니 씨가 다른 트랙을 가진 바이러스와 싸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글쎄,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아주 많이 불리할까요?
모르긴 해도 다크 어벤져나 미켈란젤로가 아니라면 그렇게 불리할 것 같지도 않은데 말이야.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음, 한 십 퍼센트 정도?
결정했어요. 이제 기다리지 않겠어요. 우리가 먼저 공격하는 거예요.
네? 그랬다가 진씨가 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 괜히 서둘러서 죽을 필요는 없잖아요.
어차피 이대로 있다간 이십삼 일 후엔 우린 없어져요. 다크어벤저나 미켈란젤로가 온다면 그 전에 사라질지도 모르는 거고요.
누구냐? 어, 시장님. 어,
지니 씨는요?
어, 아까부터 계속 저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충격이 좀 컸나 봐요.
지니 씨, 괜찮아요? 그렇게 아슬아슬한 경기는 정말 처음이었어요. 지니 씨, 좀 웃어봐요.
시장님, 죄송해요. 저 이젠 못하겠어요.
그런 소리 들으러 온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네?
이건 대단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 사실이 바이러스군에게 흘러들어가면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어...
전 트랙의 비밀을 얘기하려는 거예요. 바로 롬칩의 비밀이죠.
롬칩의 비밀?
트랙시티 게임은 최신형 게임이에요. 그래서 다른 게임에도 없는 비밀 장치가 하나 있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트랙은 단순한 트랙이 아니에요. 트랙은 하나의 회로로서 여덟 개의 트랙이 모이면 바로 롬칩이 완성되죠. 그 롬칩만 있으면 모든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평화로운 세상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턴 지니 씨가 나머지 일곱 개의 트랙을 찾아야만 해요.
어...
지니 씨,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다뇨? 아저씨. 어?
파란 바람!
어? 파란 바람이 왜요?
저건 파란 바람 소리예요.
정말?
안녕히 주무셨어요? 바람바람이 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진작 이런 말을 했어야 했는데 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죄송해요. <laughs> 바람바람, 너도. 그리고 저 이제 열심히 할게요. 잘해보자, 바람바람.
좋아, 이제 한번 시작해봐.
바람바람 보조 부스터!
어때? 바람바람!
아주 좋아.
무리하지 마. 어차피 길들이기 주행이니까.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
이제 보조 부스터를 떼!
보조 부스터 분리!
다 쓴 보조 부스터는 버리는 게 좋아.
응?
지니, 너의 최대 약점은 코너에서 스피드가 떨어지는 거야.
코너에서 스피드가 떨어진다. 그렇다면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아, 코너를 돌 때 터보를 쓰면 어떨까요?
그건 자살행위야.
맞아. 트랙에서 튕겨나가 버릴 거야.
선생님, 불가능한 건가요?
그건 나도 모르지.
좋아, 그럼 한번 해보는 거야.
뭐라고?
간다! 바람바람!
그 커브야.
파워 슬라이드! 바람바람 터보! 어, 안 되는 건가?
에어 스포일러를 써봐라.
네? 에어 스포일러?
그래, 가능할 수 있어. 왼쪽으로 돌 때는 왼쪽 스포일러를 에어 브레이크로 쓰는 거야.
그렇구나. 좋아, 간다!
너무 위험한 방법이야.
바람바람, 너무 불안해하지 마. 다크 어벤져를 이기려면 네가 도와줘야 돼.
알았어.
파워 슬라이드 터보! 왼쪽 에어 브레이크!
훨씬 좋아졌어.
응, 나도 이제 감 잡았어. 바람바람 파워 슬라이드 터보! 오른쪽 에어 브레이크!
대단해. 상상도 못할 스피드로 통과했어. 세상에서 제일 빠른 코너링일 거야.
드디어 지니가 조종의 눈을 떴군. 다크 어벤져와 대결에서 받은 충격이 지니를 엄청나게 성장시켰어.
<laughs> 선생님, 지금 코너링을 환상의 세나라고 하고 싶은데 괜찮죠?
안 돼.
어...
아빠, 지니는 아빠를 위해서.
네, 몰라요. 내 마음대로 부를 거야. 지금껏 환상의 세나야.
음. 고맙다.
바람바람, 이번 주행이 이곳에서 달리는 마지막이 될 거야. 멋지게 달려보자.
상사님, 이제 지니신 여행을 떠나야 해요. 그래서 부탁인데.
전에 약속했잖아요. 지니를 끝까지 지켜주겠다고. 어, 울지 마세요.
미안해요. 옛날 생각이 잠깐 났어요. 전에도 어떤 사람을 이렇게 떠나보낸 적이 있어요.
알아요. 세나 선생님의 수제자였다고요.
그 사람을 떠나보내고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결국 바이러스 손에 죽었죠. 다신 좋아하는 사람을 보내지 않겠다고 다짐했었는데.
시장님, 전 다시 돌아와요. 지니랑 반드시 롱칩을 완성해서 돌아오겠어요. 약속할게요.
이 롬프레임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애를 썼는지 꼭 기억해두세요.
에이그, 또 옛날 생각이 나나 보구만.
자, 트랙을 불러내세요.
트랙 카니안!
이제 주민 카피라고 말하면서 마음속으로 패스워드를 외치세요.
주민 카피! 아, 대단해.
트랙을 불러낼 때에도 지금처럼 패스워드와 함께 줌아웃 카피라고 외치면 돼요. 이제 제가 지니 씨에게 해드릴 건 다 해드렸어요. 앞으로는 슈나이더 상사님이 지니 씨를 보호해줄 거예요.
음.
나도 가겠어요. 덜렁이 레이스한테서 파란 바람을 보호할 의무가 있으니까.
어?
담비야, 이건 위험한 일이야.
아빠.
음, 어차피 이 세상에 위험하지 않은 곳은 없단다.
아빠, 정말 고마워요.
몸 조심해라.
어?
어? 빨리 안 타고 뭐해?
라인헤어도 같이 갈 거야?
라이네아 씨, 굳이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따지지 마세요. 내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니까.
어차피 내비게이트를 하기로 했으니까 끝까지 하는 것도 좋겠지.
출발! 아차차, 리모컨 놓고 왔다.
야, 리모컨 여기 있잖아.
어? <laughs> 아차차, 마우스!
여기 있다니까.
역시 덜렁대는 건 어쩔 수 없어. 자, 이제부터 이곳은 폐쇄됩니다. 트랙 한양이 돌아올 때까지 출입이 불가능합니다.